다시 또 발간을 합니다. 표해록을 처음에 발간됐고, 그리고 외손인 미암이 또 금남집을 발간을 합니다. 금남, 최부의 호가 금남인데 금남이라는 호는 어떻게 생겼다라는 거가
아까 말씀하셨어요. 강 아래.
금성하고 해남하고.
아니, 금성의 금자, 금성 나주 사람이잖아요. 금성, 금성뿐이니까 금자하고 해남. 그래서 금남. 아니, 그래서 그런데 또 충장로 금남로가 있잖아요. 그거는 다른 분이에요.
정충신. 네, 정충신.
정충신도 금남이 저기 저 뭐 호였어요. 그래서 충장공 김덕령 장군의 충장에서 금남해서 금남로 이렇게 이제 따졌습니다.
최부 선생님 문집이 복사본이 있는데 하나 갖고 가실래요? 아이고, 그러면 널리 공개하고 좋죠.
나는 나주 금남동이 그래 또 동사무소 금남동이 우리 동네인데.
예, 예.
그거를 다 복사 세번에 없었잖아.
근데 이제 우리가 오늘 그 학술대에 나오지 않은 그 부분들을 얘기를 하려고 해요. 미암 유희춘 알죠? 당대 이제 선조 때 그 활약을 하고 귀양을 몇 번을 갔을까요?
아무튼 19년 5개월인가.
유배도 갖고.
유배가 기간이.
유배를 저기 저 정약용은 18년 동안 갔다 했잖아요. 더 가서 19년 동안이나 갔어요.
그랬던가?
그리고 유배를 가는데 함경북도 종성이라는 곳은 유배지 중에서도 최악의 지역입니다.
맞아, 그리 갔어.
그래서
처음에는 제주도로 왔어.
제주도로 갔다가.
맨 처음에 그때는 그 무오사 때,
그게 제주도고 해남하고 너무 가깝다 해서 한번
제주도로 단천으로 유배를 갔다가,
팔자가 이렇게 사나웠을까?
그래서
미암 일기 낙슬라고.
미암
미암의 아들이 있는데 미암 아들하고 또 누가 결혼을 했을까요?
공덕법. 예.
여 위에 있는 하서
응.
하서 김은우 선생 김은우
김인후 딸하고
하서 스님이 딸을 줬어.
하서 울산 하서 집안에서는
울김이야.
응.
거기 미암 유희춘 아버지가 맨날 귀양이나 가 있고 아들을 제대로 돌봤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혼을 한다고 집안에서 난리가 났대요. 거기다가 결혼한다라고. 근데 하서하고 미암하고는 성균관에서 굉장한 서로 도움 주고 받는 그런 관계였어요.
연구를 했지.
그래서 그 어떤 은혜로움으로
하서가 아플 때 미암이 약을 지어줘.
미암이 약을 지어줘. 그때 당시 당대 이렇게 저기 뭐 돌림병이라고 그러죠. 그런 병 걸 그거 그때 공부 안 하면 3년 후에 또 저기 재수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자기 처소에다가 그건 퇴소를 해야 돼요.
그 어려운 일을 해.
성균관에 그 공부하는 자리에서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기 처소에서 공부하도록 해서 나갈 때까지 해서 그래서 저 과거들을 보게 했던 거예요.
그런 연유가 있었기 때문에 피랍이 자기 딸을, 미암 아들은 아버지가 없는 상태에서 송덕봉 여사에서만 길러졌는데 조금 머리가 명석하지가 않고 그랬던가 봐요. 그래서 가서 울산김 집안에서 난리가 났대요. 왜 그런 집안에.